안녕하세요. 늘 즐겁게 일하고 있는 닥터월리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잘하는 시술 중에 하나가 인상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오 년에서 십 년 어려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게 이렇게 시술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시술을 하려면 한 가지 시술로는 안 돼요. 그래서 얼굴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복합 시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복합 시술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군데의 꺼짐이 먼저 생기는데, 첫 번째는 눈 밑, 그 다음에 팔자, 그 다음에 인형의 그 턱선, 움직이는 관절선이 마리오네트 라인이라고 하고요. 나이가 더 들면 입가 옆볼이 꺼집니다. 또 두 군데가 처지기 시작하는데 이 두 군데는 어디냐면 팔자 위에 부분, 위에 있던 지방들이 밑으로 내려가서 유지인대에 걸려서 여기 댐처럼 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불룩해지는 거예요. 한 군데가 더 있는데 입가 옆볼이 통통하게 있다가 나이가 들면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유지인대에 걸려요. 그래서 여기가 댐처럼 고이는데 두 군데가 생깁니다. 이게 노화의 시작이에요. 네 군데의 꺼짐하고 두 군데의 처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요거를 교정하는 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는 그런 경계에 있는 분이고요. 이분 사실 되게 이국적이죠. 측면 view를 볼게요. 측면 view를 봤을 때 눈 밑에가 꺼짐이 지금 보이죠? 다크서클이 보이고 팔자 주름이 살짝 보이죠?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 라인도 뭔가 모르게 살짝 그림자가 있어요. 이분이 원하시는 거는 나는 티 안 나게 예뻐지고 싶어요 라고 해서 왔기 때문에, 티 안 나게 예뻐지려면 보통 무슨 생각하냐면 이마를 높여야 되나, 입술 필러를 해야 되나, 코 필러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먼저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눈 밑 꺼짐을 채웠고 팔자 주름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여기 마리오네트 라인 시술을 살짝 했어요. 한 부위당 필러가 영 점 오 씨씨를 넘지 않게 들어갔어요. 자, 눈 밑이 이렇게 좋아졌죠. 그리고 팔자 주름이 무언가 모르게 살짝 완화되고 여기가 차니까 입꼬리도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턱이 이렇게 벡터 방향이 보이면 무턱이고, 이렇게 보이면 정상턱이고, 이렇게 보이면 주걱턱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살짝 교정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훨씬 생기 있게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마를 살짝 올려주고 코를 조금만 더 선명하게, 보통 이런 경우에는 코필러가 일 씨씨가 다 필요 없고요. 영 점 오, 영 점 삼 심지어 이렇게 아주 살짝만 잡는 경우도 있어요. 동양인은 좀 드물긴 하지만 이분은 아버지가 백인이라 그렇게 조금만 넣고도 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이렇고요. 이제 육십 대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육십오 세 정도 되셨을 거예요. 이제 육십 대 중반 치시고는 되게 턱 라인이 별로 처짐이 별로 없으신 분이에요. 보면 여기가 조금 꺼져 있고 팔자는 많이 안 꺼져 있어요. 생각보다. 여기 경계는 뚜렷하게 보이시죠? 동양인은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이 평균적으로 좀 강한 편이에요. 입꼬리가 점점 더 나이, 나이가 들면 우울하게 이렇게 처지게 돼요. 꺼지는 거는 사실 요런데 요런 데가 꺼져 있으면 꺼져 있기 때문에 필러로 채워 올리는 것이 제일 좋아요. 필러를 쓰는 게 싫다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이제 탄력을 주는 시술을 해야 되는데, 뭐 튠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저희 병원의 앵코라든지 아니면 뭐 써마지도 좋고, 여러 가지 시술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가는 거라 비용은 더 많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병원이 믿음이 가면 필러 시술을 좀 적은 용량으로 시술 좀 하시면 좋을 거예요. 꺼짐이 있으면 채우면 좋은데, 그 꺼짐은 아까 말씀드린 네 군데 부위, 눈 밑, 팔자, 마리오네트, 그 다음에 입가 옆볼입니다. 여기는 꺼짐이 있으면 채우시는 게 좋아요. 이 저희 모델께서는 여기 꺼진 데가 있어서 좀 채우시고, 여기도 좀 채우시고, 그리고 입꼬리가 점점 처지기 시작한 게 눈에 보여서 마리오네트 라인 좀 채우고, 입꼬리랑 입술 필러를 살짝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처짐이, 지금 여기 처짐이 굉장히 심하신 편이어서 여기 처짐을 실로 좀 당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핵심은 뭐냐면 인상이 바뀌지 않고 어색하지 않고 내 얼굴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오 년에서 십 년이 젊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술을 하면 됩니다. 원인별로 꺼짐이 있으면 채워 올리고, 그 다음에 처짐이 있으면 끌어올리고, 주름이 있으면 주름은 펴고, 이런 식으로 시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 모든 안티에이징 시술의 제일 우선순위 일 번은 주름이거든요. 주름을 피셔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주름 펼 때 어떤 기준을 갖고 주름을 펴냐면, 가만히 있을 때도 주름이 안 보이면 안 피셔도 돼요. 그런데 표정을 지었을 때 주름이 잡히면 그거는 표정주름이라고 하고, 그것도 신경 쓰이면 보톡스를 펴시면 됩니다. 표정주름은 보톡스를 펴는 게 당연하고요. 잔주름, 아주 미세한 잔주름들은 아직도 보톡스만 한 게 없어요. 보톡스는 잘 쓰면 상당히 좋은 약이니까. 그래서 보톡스 살짝 쓰는 게 좋고, 하지만 이렇게 깊은 주름들이 있으시죠. 특히 미간 주름이라든지 이마 주름, 특히 눈꼬리, 요렇게 눈꼬리의 주름들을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도 깊은 주름은 어떤 거냐면, 우리 골판지가 이렇게 접히면 이렇게 펴도 자국이 남잖아요. 그 자국이 깊이가 생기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때도 파여 있는 거라서 거기다가 필러를 살짝 고랑에 주입을 하면 결국 필러는 흡수해서 없어지고 콜라겐으로 재생돼서 내 살만 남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이거고요. 요 주름이랑 요 주름이랑 여기에 있는 주름들이 잘 펴지면 이렇게 깨끗하게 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필러만 쓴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 필러를 메인으로 쓰고 보톡스를 용량을 많이 줄여서 살짝 씁니다. 그러면 어색해질 일이 없고 시너지가 나요. 그래서 이거는 표정이 다 지어지면서 주름이 이렇게 펼 수 있어요. 근데 필러를 뭐 몸에 잔류한다고 싫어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많은 걸로 요새는 점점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는 몸에 잔류하지 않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보톡스 효과가 아니고 필러 효과예요. 그러니까 주름 필러라는 것은 나이가 드시면 좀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보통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가시면 보통들은 이런 게 필요하시고요. 그래서 안티에이징 시술의 일 등은 주름, 주름을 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꺼짐이 있으면 꺼짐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처짐이 있으면 처짐을 좀 끌어올리고, 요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버무려서 시술을 하시면 어색하지 않고 인상이 바뀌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러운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시술해야 어색하지 않을지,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혹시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던지 아니면 인스타그램 채널 있으니까 인스타그램에서 요새 라이브 방송도 많이 하거든요. 계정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라이브 방송 시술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